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김석훈입니다. 오늘은 음력 1월 15일 한 해 첫 보름인 정월 대보름이죠. 무사안녕과 풍년을 기원하는 달집 태우기라든가 쥐불놀이, 또 풍등 날리기 등 전통 풍습도 곳곳에서 진행이 되고요. 또 가정에서는 오곡밥과 나물, 부럼을 먹으면서 가족의 건강과 안위를 기원을 합니다. 요즘은 달집을 태울 수 있는 그런 너른 장소가 없고 또 화재 위험이 있어서 도심에서는 잘 볼 수 없는 건데요. 그래도 여전히 전통과 풍습을 지켜가는 그런 마을들의 모습도 또 우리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별의별 정보, 오늘은 전영자 전남 문화관광 해설사와 함께 정월 대보름 맞아서 전남 지역의 대보름 풍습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재밌고 다양한 정보가 한가득 별의별 정보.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수요일 별의별 정보 전남 문화관광 해설사 전영자 해설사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랜만입니다. 예.
예, 자, 가끔 방송에 나오셔서 좋은 또 우리 지역의 문화관광 자원들 좀 소개를 해주고 그러십시오.
<laughs> 음. 예. 아, 그럴게요.
예, 예.
불러만 주십시오.
<laughs> 그래요.
<laughs>
자, 오늘은 정월 대보름 얘기, 특히 우리 전남 지역에서 행해졌던 정월 대보름 얘기들을 좀 쭉 해주셨으면 하는데, 대보름의 의미 하면은 어떻게 이해를 하면 됩니까?
네. 예. 이런 말이 있어요.
네.
설은 나가서 세도 보름은 집에서 세야 한다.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예.
예, 들어본 것 같아요. 예.
네. 왜냐하면 이날은요, 하늘에서 복을 내리는 날이라고 그래서 집에서 복 받으라고 그랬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정월은요, 이제 1월을 얘기하는데 한 해를 처음 시작하는 달로 그 해를 설계하고 1년의 운세를 점쳐보는 달이라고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율력서에 의하면은 정월은 천지인이라고 그래서 하늘과 땅, 사람, 삼자가 합일하고 사람을 받들어 일을 이루며 모든 부족이 하늘의 뜻을 따라 화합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네.
사람과 자연이 하나로 합하고 한 해 동안 이루어야 할 일을 계획하고 기원하는 달인 것이죠.
네.
정월대보름은 한자로 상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1월 15일, 음력 1월 15일이고 또 중원이라고 있는데 중원은 백중날이라고 합니다. 7월 15일이고 또 하원이라고 있는데 그는 10월 15일 이렇게 해서 3원 중에서 첫 번째 절기가 정월대보름인 것이죠.
예. 네.
이러한 명일은 보름을 모태로 한 세시 풍속들입니다. 대보름은 전통사회에 있어서 각별한 의미를 지니는데요. 농경을 기본으로 하였던 우리나라의 어떤 상징적 측면에서 보면은요, 달의 생생력을 바탕으로 한 풍요의 상징인데요.
예.
해를 남성으로 의인화했다면 달은 여성이죠.
네.
달, 여신, 돼지 이렇게 표상화되었고요. 여신은 만물을 낳는 어떤 지모신으로 출산력을 가집니다. 이와 같이 정월 대보름은 풍요의 어떤 상징적 의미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네. 네. 앞서 설은 밖에 나가서 세더라도 대보름은 집에 와서 샌다 이 말씀하셨습니다만 그만큼 설을 중요하게 이제 여겼다는 거고요. 지금은 좀 덜한 느낌이 듭니다만은 옛 문서들을 보면 세시풍속에서 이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또 우리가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최상수님이 쓴 한국의 세시 풍속을 보면요.
예.
1년 12달 동안 세시 풍속 행사의 총 건수가요. 189건인데요. 그중에 정월 한 달이 세배나 설빔 등 해서 78건으로서 전체의 약 절반 정도예요.
네.
78건 중에서도 대보름날 하루에 관계된 세시풍속 항목이요. 40건 정도 됩니다.
네.
정월의 전체의 어떤 반을 넘게 된 거죠.
네.
그래서 1년 365일에서도 이 하루의 행사가 대략 5분의 1 정도 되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시풍속 조사에서도 보여주듯이 1월은요, 1년이 시작하는 달로서 큰 의미를 지녀왔지만 달의 움직임을 표준으로 삼는 음력을 사용하는 사회에서는 첫 보름달이 뜨는 대보름날이 보다 더 중요한 뜻을 가져온 듯 합니다.
네. 네. 정월 대보름도 그렇고 8월 그 대보름도 그렇고요.
네.
이 두 대보름 날은 그러니까 8월 대보름이 되면은 음력으로는 이제 추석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때하고 <laughs> 대보름 날 저 보름달하고는 다른 달보다 우리가 저 하늘 쳐다보면은 더 큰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죠?
예, 왠지 더 가깝고 더 크고, 근데 어제 저녁에도 제가 달을 보면서 달 속으로 이렇게 스며든다고 그러죠.
<laughs> 예. 예. 네. 빨려 들어갔어요?
빨려 들어간 듯한 느낌.
정말요?
예. 아, 진짜 그런 느낌을 받았다니까요.
<laughs> 예. 아니 그만큼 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모든 소원을 다 들어줄 것 같고 넉넉함을 느끼고 그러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가 싶습니다.
예. 네.
세시풍속과 관련해서 이제 그 더 중요한 게 예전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뭐 저 동제 같은 것도 지내고요. 줄다리기 같은 것도 하고 이제 여러 가지들을 했는데 그 풍요의 원점이라고 이렇게 이제 또 표현하시는 분들도 우리가 보게 되거든요. 정월 대보름을.
예.
예, 여러 이제 놀이들이 있는데 자, 하나하나 좀 놀이들을 좀 분석을 해보죠. 어떤 놀이들이 있고 어떤 풍습들이 있었을까요?
예, 정월 대보름에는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오곡밥이죠. 혹시 오곡밥 드셨어요?
그렇죠. 먹는 거. 예, 먹었습니다.
아침에?
저는. 예.
아이고, 그러셔서 저도 먹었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오곡이 아니라 저희 집에서는 그냥 우리 콩밥 있잖아요.
잡곡? 네네.
찰밥 그냥 그걸로 했더라고요.
네. 아, 찰밥. 오곡이라고 하면요.
예.
쌀, 보리, 조, 팥, 콩 이렇게 5개가 들어가면은 오곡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다 거쳐준 거죠. 그렇게 해요.
네네. 근데 요즘에는 또 다른 것도 더 많이 막 10곡도 되고 이러더라고요.
<laughs> 예. 뭐 귀리 이런 것도 넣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
예.
예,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나물새, 그다음 묵나물 이런 거 많이 먹고 또 부럼을 먹어요.
네. 무나물 먹고, 예.
예, 부럼, 땅콩이나 딱딱한 호두 같은 거 이런 거 깨서 먹고요.
예.
동국세기에는 오곡으로 잡곡밥을 지어 이것을 나누어 주며 종일 이 밥을 먹는다.
네.
이것은 제사밥을 나누어 먹는 옛 풍습을 답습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보름날 다른 성을 가진 그 세 집 이상의 밥을 먹어야 그의 운이 좋아진다고 하여서 여러 집의 오곡밥을 서로 나눠 먹었습니다.
예. 아, 그래서 밥 얻어 먹는다고, 밥 얻어 먹으러 다닌다고 그러는 거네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그날 나흘, 그러니까 보름날 전날이죠.
아, 예. 네.
14일 저녁에는 아이들이 몰래 빈집에 들어가서 오곡밥을 훔쳐다 먹기도 했는데요.
아, 예.
예, 이 오곡밥을 얻으러 이제 사람들이 많이 와야 일꾼이 또 많이 생겨서 풍년이 든다고 믿었기 때문에 주인들이 이 모습을 봐도 눈 감아 줬답니다.
예. 저희 마을의 그 저 부잣집 기와집에서는 그 토방 이쪽 끝부분에다가 엄청 소쿠리에 담아놔요.
네네. 바구니.
예, 그래가지고 전부 그 저 김에 싸가지고, 예, 그러니까 주먹밥식으로.
예. 네.
그럼 불놀이하고 와서 거기 가서 저 과자도 먹고 그랬거든요.
그쵸.
예.
저희 때 저희도 그랬어요. 그것도 제일 먼저 해 놓은 사람이 있어요.
예.
그 마을에서도.
마을에서도, 예.
예. 순서대로 먹는 거죠.
아.
아, 누구 집이 제일 먼저 하더라. 그다음 이 시간.
그래서 새 집 가서 그래도 드셨어요?
네네네. 아, 그럼요.
아, 저는 매년 한 집만 계속 갔는데.
당연히. 한 집만 팼군요. 저는
<laughs> 된 건 아니고요. 예. 그 집에만 복을 드린 거죠. 예.
<laughs> 그리고 예, 보름날 아침에 이제 또 아침에도요.
네네. 예.
조리나 소쿠리를 들고 이웃집을 돌아다니며 오곡밥을 한 숟갈씩 이렇게 얻어 먹었어요.
아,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예.
예. 전남에서는 이것을 조리밥 또는 새성바지밥이라고 했는데 예, 14일 날 저녁 또는 보름날 아침에 아이들이 쳇바퀴나 조리로 보름밥을 얻으러 돌아다녔다고 해서 이렇게 얻어온 밥을 먹어야 더위를 안 먹는다고 믿었답니다.
예. 아, 조리에 밥을 넣는다. 예.
예. 아, 이게 많은 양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얻었던 것 같아요.
아니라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예.
예. 또 아침 식사 후에는 이제 소 키우는 사람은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소에게 사람이 먹는 것과 똑같이 오곡밥과 나물을 키에다가 차려주는데 소가 오곡밥을 먼저 먹으면 풍년이 들고 나물을 먼저 먹으면 흉년이 든다고 했다고 해서 이게 이제 소밥점이라고 했대요.
네. 점을 또 봤네요. 예. 아, 소밥점.
예.
네.
그리고 이제 부럼 깨기가 있는데요.
네.
날밤이나 또는 호두, 은행, 자, 땅콩 등 껍질이 딱딱한 것을 이용했는데요. 부드러운 무를 대용하기도 했답니다.
네.
부럼에 이용하는 견과류는 한 가지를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마련해서 가족들의 어떤 능력과 취향에 따라 이용하기도 했는데 집집마다 보름 전날 미리 준비해 두었다가요.
네. 네.
아침에 가족들이 이것을 어금니로 힘주어서 단번에 콱 하고 깨물어야 돼요.
네.
그러면서 부럼 깨자 또는 올 한 해 무사하고 태평하고 부스럼 안 나게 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염원을 했답니다.
네.
그러니까 부럼 깨기는 자기 나이 수대로 하거나 두세 번 거듭하는 정도로 그치는 경우도 많았고요.
네.
대개 이제 첫 번째 깨문 것은 어떤 주문과 함께 마당이나 지붕 위에다 던진대요. 소원을 빌면서.
예.
예, 이렇게.
우리 예전에 치아 빠지면 그랬잖아요.
아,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때는 그 빠진 치아를 저 초가집 위에다 던지면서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빨 빠지면
헌 이빨 가져가고 뭐 새 이빨 주라 그러면서. 네.
지붕에다 던지는 것도 있었는가요?
안 했어요?
<laughs> 아, 저도 했죠.
아, 저희들이 그렇게 했는데.
당연히. 저희 세대도 그런 게 흔했으니까요.
<laughs>
예.
그리고 <laughs> 아까 스튜디오 도착하셔가지고 저에게 더위 팔았잖아요.
예.
아, 저는 큰일 났어요. 올 여름에. 이거 상당히 더위를 많이 타는데.
아, 진짜 저는 올해 시원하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내 더위 하면서 이제 팔잖아요.
감사합니다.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저를 부르니까 그냥 대답할 수밖에 없는데.
예.
예, 아무튼 더위 팔기도 있었죠.
아, 이거 <laughs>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그런데 그런가 하면은 저 해설사님, 그 정월 대보름에 예전에 하면 안 되는 그런 금기사항도 있었다면서요.
아, 있었어요.
그 금기사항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이제 이게 동국세기 세시기에 보면은요.
네.
정월 대보름에는 온 집안에 등불을 켜놓고 밤을 새운다고 했습니다.
참 안 잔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저도 그랬어요. 옛날에.
안 잤어요?
안 잤어요. 왜냐하면 자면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성냥개비 이런 걸로 이렇게 눈을 세워서 이렇게 해놓고 아 진짜로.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섣달 금문날 밤에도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새해를 지킨다.
예.
도둑 맞지 않기 위해서.
아, 그 뜻입니까?
새해를 도둑맞지 않기 위해서 그랬대. 근데 이 보름날도 그렇게 했고요.
<laughs> 예.
대보름날 오전에는 마당을 쓸지 않았어요.
네.
마당을 쓸면 복이 나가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
이게 오늘 이제 시청자, 애청자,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일단은 집에서 청소하는데 그 빗자루질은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청취자 여러분들, 예, 예. <laughs> 그래요.
<laughs> 네.
예. 아, 청소하면 안 되는 거고.
네, 네, 네.
네네. 또, 비린 음식 같은 것을 먹지 않는다고 또 그런 것도 있다는데, 그래요?
네, 네. 왜냐하면 비린 음식을 먹으면 더위가 찾아왔을 때 쉽게 병에 걸린대요.
생선 먹으면 안 돼요?
아,
아, 그래서 오늘은 나물류를 많이 먹는.
오늘 고등어 구이집으로 해서 큰일 났네요.
아,
식당들 목포요.
아, 진짜요?
비린 거 먹으면 안 된다면서요.
예.
예. <laughs> 그리고요.
예, 그리고 맨발로 걷지 말아야 돼요.
네. 또
맨발로 걸으면 발가락이 트고 무좀이 생기고 농사철에 발에 가시가 잘 박힌다고 그래서 그 맨발로 걷지 않고 양말을 꼭 신고 다녀요.
맨발로 걷지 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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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런 또 해서는 안 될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전남 산업부의 각 이게 그 시 군별로 풍습도 다르고 뭐 놀이 문화도 다르고 그런 것 같은데 우리 그 지역 주민들은 어떤 보름에 대한 추억을 갖고 있는지 뭐 한번 일단 좀 만나보죠. 목포부터 만나볼까요?
예.
어떤 분 저 녹음 준비하셨어요? 인터뷰. 예.
예, 목포의 그 관외동에 예, 김남순 선생님이 옛날에 했던 그 보름놀이를 얘기해 주셨어요.
네. 그래요. 들어보죠.
저희 동네는 농사를 짓는 가내동네 부락이었거든요. 근데 그 동네에서는 우리 어렸을 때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풍물놀이를 하면서 곳곳을 다 가요. 집집마다 들어가면 문을 활짝 열어놓고 도릅 음식을 마당이나 대문 입구 쪽 그쪽에다가 한 상을 차려두거든요. 그러면 풍물을 놀이를 하면서 한 바퀴를 다 곳곳을 돌면서 사람들이 다 밟아줘요. 그렇게 지신을 밟고 나면 그 집주인은 금일봉을 이렇게 전달해요. 그분들에게. 그러면 그 돈은 나중에 마을에 필요한 것을 쓰고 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요. 풍물놀이 하신 분, 농악놀이 하신 분들이 집에 와서 한 바퀴 돌고 부엌 같은 데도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네. 그럼요.
예.
왜냐하면 부엌에도 들어가지만 그 마루라고 또 있어요.
지향신이라는 거 무슨 네, 네,
아니 창고처럼 생긴데 음식 저기 그 곡식 싸놓은데 그런데도 다 들어가서 방에도 들어가고 다 이렇게 들어가서 해주는데 만약에 어디를 한 군데 소홀하게 해주면 1년 동안 꼬라불어요.
네. <laughs> 그래요.
이거 잘해야 됩니다.
그렇게 꼴면 안 되죠.
네, 네.
<laughs> 아, 또 우리 김남수님은 또 그런 추억을 갖고 계시네요.
네.
자, 그러면 무안에는 어떤가요? 무안 어떤 분 인터뷰죠?
네, 무안의 이정진 전남문화관광 해설사님께 인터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예. 그래요. 이정진 문화관광 해설사님.
동네에서 그냥 솔나무 간소를 많이 뿌려가지고 막 그 소똥 같은 거 말똥, 옛날에 말똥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깡통에 그 구에다 구멍 뚫어가지고 거기다 불 붙여가지고 막 그 돌려서 확 돌리면 그 지금 같으면 뭐 이렇게 불꽃놀이 식으로 그 뭐요 불티들이 샥 멋있게 이렇게 피고 막 그런 걸 하고 놀았죠. 마을 앞이 전부 논이라 아무래도 논에서도 많이 했죠. 그때는 초가집이 많이 있어서 가지고 막 집에 불도 나고 막 그랬었어요. 정월 대보름 보름쯤 돼가면은 그 막 이렇게 마을의 농악놀이는 우리 마을 같은 경우는 동네 기금 조성을 해가지고 그 목적이 기금 조성을 하는데 목적을 뒀.
네, 대부분의 마을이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지신밟기라든가 뭐 풍물놀이 같은 거 이런 거 하시고는 안녕을 기원해주면서 금일봉을 받아서 예, 부조금을 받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우리 저 마을을 위해서 이렇게 쓰고 그랬죠.
음. 예. 근데 이분은 이제 이정진 선생님은 그래도 좋은 환경에 있어서 불깡통이요.
예. 네.
우리는 깡통이 아니라 저기 이게
네.
뭐죠?
생각.
와이어, 철사.
예. 아, 철사로 그냥 묶고요?
예, 철사로 그냥 묶어서 했었어요.
여기서 지금 간솔 얘기 나오는데 예전에 소나무 밑에 이제 뿌리 쪽에 이렇게 보면은 송진이 많이 나와가지고 불 잘 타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예. 네네네.
예, 그저 불깡통 돌릴 때는 그걸로 해서 불을 처음에 점화해가지고 하면은 좋죠.
예. 미리 그거 다 저기 채취해다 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거 하려고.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저 이맘때 되면 이맘때부터가 아니라 상당히 전부터죠.
예.
마을에 그 어느 집에 아이가 있어가지고 분유를 혹여 먹이는 그런 집이 있으면 그 집 그 가서요. 그 깡통. 그게 분유통이 좀 크거든요.
커요.
예.
그거 돌리는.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불깡통 돌리고 그랬는데.
예.
예.
힘이 좀 있는 사람이 그 분유통 돌려야 돼요.
아니 그래야 이제 나중에 저 불깡통 다 돌리고서 이제 던지면은 불이 그 불씨가 멋지게 뿌려지잖아요.
예. 예. 꼭 그 불꽃 같이 그냥 휙 하고 날아가.
예. 그러다가 이제 나일론으로 저 엄마가 저 장에 가서 돼지 팔아가지고 사온 점퍼 같은 거 점퍼.
금방 타봅니다.
예.
예, 그 이제 예, 예.
난리 나죠 이제.
옷만 타면 괜찮은데 눈썹도 없어져 버려.
예. 눈썹 많이 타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섬으로 한번 가보죠. 신안에는 어떤 분 인터뷰를 준비하셨어요? 아,
네, 비금도의 이재철 문화관광 해설사님 얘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그래요. 네.
불놀이 하고 다녔죠. 불깡통. 하늘로 높여 올리면은 그게 내려오면서 불꽃이 만들어져. 불 다 돌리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올려서 하면은 퍼지면서 또 내려와가지고 땅에 닿으면서 확 퍼지거든. 그 불꽃놀이 같이 그런 놀이 많이 했죠. 그것만 한 게 아니고 보름에는 불깡통만 한 게 아니고 앞에 마을하고 우리 마을하고 그 불싸움이라 그래. 해 떨어지면은 불 피우기 시작해가지고 해 뜰 때까지. 그래가지고 불이 안 꺼져야 돼. 달집 태우기는 동네에서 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그 불싸움 하는 거는 우리 마을하고 저 마을하고 어린애들이 보통 중학생, 고등학생까지 정도? 그 정도 애들이 하는 거예요. 그거 하면서 저거를 먹어. 사제밥. 헌석이라고도 하고 여기서는 사제밥이라고 그러거든요. 보름에 사람들이 그 상 차려나 얕은 지붕이나 이런 데다가 뭐 쟁반이나 이런 데다 해서 음식, 그럼 우리가 그 사제밥을 걷어다 먹어. 생선 오면은 그 불에다 구워 먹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밤 안 자고 계속 싸우는 거야. 그 어떤 동네는 어른들이 와가지고 막 우리 와서 불 꺼불고 막 그러거든. 이게야 자기네 마을이 아픈 사람도 없고 풍년도 오고 그러기 때문에 와서 해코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지키기 위해서 또 막 놔두고 우리가 또 상대방 끌어가고 그런 거 하고 그랬거든.
<laughs> 참 불놀이 재밌게 하셨네요. 예.
지양스럽게, 지양스라. 겁내 지양스럽게.
그래요, 지향스럽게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상당히 장난꾸러기 같고, 예, 꾸러기 같고, 예.
그, 예. 원래 이분이 만나보면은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경험에 의해서.
네. 다 경험이네요. 지금 하신 거 보니까.
예.
그리고 예전에 저 불놀이 같은 것도 그러잖아요. 쥐불놀이 같은 경우도 뭐 저 윗마을 아랫마을에 공동으로 쓰는 그 우물 같은 게 있으면 이제 우물을 지키기 위해서, 우물을 빼앗기 위해서, 예, 그렇게 했고, 또 이제 강 같은 경우도 물 때문에, 예, 물 저 수리시설 물 때문에 그것을 이제 어떻게 보면 점령한다고 해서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저는 옆마을하고 괜히 했어요.
네. 네.
괜히.
아, 멜급시.
이유도 없이 멜겁이. 예.
어, 멜급시 가서 쌈질을 했군요.
아, 그 옆마을 사람들 보면 지금도 미안해요.
<laughs>
아니, 어렸을 때 태어나서 계속해서 그 마을하고만 불싸움을 했으니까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어, 그러니까 올해 우리가 이겼으면은 벼르고 있는 거지, 1년을.
별것이죠. 예.
벼르고 있다가, 예, 예,
아, 예. 그날만 기다리고, 예.
예, 기다렸다 하고 그랬네.
그래요. 뭐 신안 쪽에서는 뭐 강강술래도 이제 저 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계속해서 강강술래 얘기도 준비가 된 것 같거든요. 들어볼까요?
예, 예.
네.
동교, 중앙교, 서교 있는데 세 군데 돌아다니면서 해. 그때 이제 좋아하는 아가씨들, 총각들 서로 손도 잡고 그때 그랬죠. 그러고 이렇게 손 띄워주라고 하면 그냥 띄워줘. 아무리 그 사람이 좋아도 상대방이 돈 온다 하면은 손 놔줘야지, 안 놔주면 안 돼.
음.
강강술래 하면서 뜀뛰기라 그러지, 여기서는. 강강술래라 뜀뛰로 가자고 그래. 여 뛰는 것도 강강술래처럼 천천히 하는 게 아니고 속도가 상당히 있어요. 그걸 3시간, 4시간 한다고 해봐봐. 그럴 때 힘든 사람은 두 사람을 붙여주고 나와. 손을.
어.
쉰 사람이 또 들어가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렇게 하면서 3시간, 4시간을 뛰는 거예요.
아이고, 3시간, 4시간씩 뛰고 나면 배가 출출해지잖아요.
음. 이게 아 힘도 좋아야 돼. 그러니까 너무 힘들면은 누가 옆에 누군가 다른 사람이 와서 손 끊고 들어가서 그 사람이 뛰고 또 좀 쉬었다가 또 들어가고 이렇게 하니까 3시간 이제 풀로 3시간 한 사람은 약간
예. 네. 아. 예전에는 저 보름달 일반 그 보름달이 아니라 반달만 떠도 엄청 밝았던 것 같은데, 요즘은 이 전기 아래서 형광등 아래서 이렇게 생활해서 그러는가 그렇게 또 밝게도 안 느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랬죠.
그런 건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영암 아리랑의 고장이죠. 저 영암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영암에는 어떤 추억을 갖고 계신지 영암 분도 인터뷰를 하셨죠. 어떤 분입니까?
네네. 영암의 강학용 문화관광 해설사, 전남 문화관광 해설사님 얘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네. 그분은 어떤 추억을 갖고 있을까요? 예.
예.
이제 논둑에 보름에 지 구멍이 있잖아요. 지 구멍이 이제 논둑에 있으면 구멍에다가 불 놓고 불도 지르고 논둑 불 지르는 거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병충해를 소멸한다고 지금도 논밭으로 지금 태우잖아요, 많이. 네, 그런 것들을 하면서 그거하고 같이 병행해서 깡통에 구멍 들어가갖고 모닥불이나 다름없지. 그걸 깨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돌리면 불이 팍 이제 처음에 막 불이 훌훌 나르고 맨 뒤에 이제 불이 꺼지면 또 숯불만 남잖아요. 그래도 휘 돌려갖고 그래도 불이 있어도 또 멀리 던져갖고 전체를 또 이제 폭파시켜본 것도 있고 불꽃놀이처럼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윗마을하고 아랫마을 저 모폭 싸움도 하지. 저 폭이 그걸 이렇게 뽑으면 흙이 좀 묻어 나오잖아요. 그걸로 이제 이렇게 윗마을 아랫마을하고 이제 전쟁놀이지. 그걸로 이제 새 불림하고 이제 밀리면 전쟁놀이지. 그런 게 예를 들어서 옛날 같으면 하천 있잖아요. 하천을 놔두고 이쪽 윗마을 아랫마을 이제 진격해서 쫓아내지. 예를 들면 땅 뺏기나 다름없.
네. 모폭이라는 모폭 싸움을 했다고 하니까 저는 이건 좀 생소하네요.
뭐 벼를 베어내고 가을에 벼 포기 네, 예, 밑둥지를 뽑아.
아, 벼포기를 베내고 남은 밑부분. 예.
그러면 그게 묵직하거든요.
<laughs> 예. 묵직하죠. 예. 흙이 많이 묻어 있으니까.
그러면 하나만 갖고 던지는 것은 그거는 아마추어예요. 그를 몇 개를 묶어 갖고 확 던지는 거죠.
아, 초짜고. 예. 아, 그래요?
예. 한두 개 이렇게 묶어서 던지고, 예, 이제 초짜 어린 것, 애기들은 쬐깐한 것들은 하나 갖고 팩 던지고 이러죠.
네. 그, 저, 뭐냐, 그 지불놀이 통이 날라오는 것보다는 덜 무서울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자, 해남에는 어땠을까요? 해남 분, 어떤 분이 저 인터뷰를 해주셨어요? 예.
네, 해남에 그 장남주 전남문화관광 해설사가 계시는데요.
네. 네.
또 해남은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요.
예.
들어보죠. 예.
우물을 지키기 위해서 마을 대표적인 우물을 지키기 위해서 옛날에 뭐 수돗물 있었어, 뭐 있었어, 없었어. 아니 그 마을에 우리 동네 물은 좋다라고 다 나름대로 자랑하는데 어디 마을 물이 좋다면 그 물을 떠와서 자기 동네 샘에다 부으면 그 물로 된다고 그래갖고 물을 지키기 위한 방법이었어. 물론 다른 데는 틀리겠지. 그 지불놀이 뭐시기는 그 소똥을 잘 태워가지고 그놈 갖고 불 붙이면 잘 살았어. 도시 사람들은 깡통했지만 우리는 소똥 몰려갖고 썼어.
<laughs> 예, 소똥으로, 소변으로, 예, 불깡통놀이를 했다네요. 자, 오늘 보름 맞아서 우리 전남 서남부 지역에서 이제 오후에는 좀 비가 안 내리고 좀 구름이 이렇게 끼고, 예, 그럴 것 같은데 어떤 행사들이 있는지 좀 그 보름 행사 좀 소개를 해 주십시오.
네, 목포는 오늘이 12일 오늘이 사실은 보름인데 오늘 비가 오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죠.
그래서 14일 날 오후 2시에 목포역 광장에서 지신밟기를 한답니다.
예. 예. 오후 2시에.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러면 내일 모레 오후 2시에 목포의 광장. 예.
네, 그리고 이제 모아는요.
예.
영암의 고구마 달빛 축제라고 그래갖고 15일에 예, 그 특산물 축제하고 같이 해가지고 그 태우는 거 달집 태우기 이것을 네네 15일 날
네. 예. 아, 달집 태우기를 볼 수 있겠네요. 15일이면 토요일이 되는 거고 시간은 정확하게 안 나와 있고요.
네.
예.
영암읍에서 예, 오후 한 4시에서부터 밤 8시 사이에 이렇게
약간 어두워야 이제 달집이 제대로 타겠죠. 예.
예.
그렇게 해서 달집 태우기 행사가 영암에서 있다. 제가 앞서 저 달집 태우기 보기 어렵다고 그랬잖아요.
예.
영암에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또 강진읍에서도 남포마을 쪽에서도 저 행사가 있다고 하니까요. 강진군에 한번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전남문화관광해설사 전영자 해설사와 함께했습니다. 내일 이 시간은 경계선 토크가 방송이 됩니다. 목포 아트센터 신선의 서지영 관장 모셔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시사 교양 채널 KBS 1.